안녕하세요. 완전 합격 제과제빵 저자 김창석입니다. 아, 이번 강의에서는 반죽의 비중에 대해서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자, 비중이라 하면 반죽 속에 혼입된 공기의 양을 어, 수치화시킨 거예요. 근데 이제 수치화시킬 때 기준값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흔히 구할 수 있는 물을, 에, 물을 기준값으로 했습니다. 여기선 어, 물을 기준으로 하는 기준값은 이제 어, 물리에서 쓰는 겁니다. 물리에서 이제 물을 비중, 어, 비, 기준값으로 해서 이제 비중을 측정해요. 그걸 우리가 이제 차용을 해가지고 이 제과 반죽을 어, 이렇게 계량화, 정량화, 어, 수치화, 데이터화 하는데 에, 기준값으로 쓰고 있습니다. 자, 그럼 반죽 속에 혼입된 공기의 양은, 어, 즉 비중은 완제, 어, 완제품에 미치는, 어, 완제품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 보면 어, 외부적인 특징과 내부적인 특성에 이제 영향을 미치죠. 외부적인 특성에 이제 부피, 내부적인 특성의 기공과 조직에 영향을 미친다라고 이제 예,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러면 이것을 이제 계산하는 계산 공식을 예, 봐야 되는데, 예, 이제 계산 공식은 아주 어, 간단해요. 간단한데 이게 이제 예전에는 이제 전자저울을 <laughs> 사용해 어, 하기 이전 얘기입니다. 아주 제가 이제 너무 오래 강사 생활해서 어, 옛날 문제도 많이 알고 있는데 <laughs> 아, 요즘은 잘 안 나와요. 이제 전자저울을 사용하기 이전에 추저울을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추저울을 사용하는 경우에는 컵무게를 용기 소거가 되지 않기 때문에 컵무게를 빼줘야 돼요. 컵무게를. 자, 이에 반해서 전자저울은 용기 소거가 되기 때문에 예, 그냥 바로 물무게와 반죽무게만 산출해서 그 반죽무게를 물무게로 나누면 비중값이 나오는 거죠. 자, 그런데 여기서 어, 계산 문제를 잘 보셔야 됩니다. 컵무게 포함 이렇게 되어 있으면 컵무게 포함, 이것은 전자저울이 아니라 추저울입니다. 아셨죠? 컵무게 포함되면은 에, 각각 반죽무게와 물무게에서 컵무게를 빼줘야 돼요. 자, 학생들, 이런 학생들이 있습니다. 아, 선생님, 분자와 분모에 각각 동일한 어, 컵무게의 합이 더해지기 때문에 어, 계산, 뭐 포함시켜서 계산해도 되지 않겠습니까? 라고 생각을 하고 질문하는 분들이 계시는데, 아, 그것은 잘못된 생각입니다. 어째서 잘못되냐? 아, 그러니까 가감, 빼기, 더하기일 때는, 분자, 아, 빼기, 더하기일 때는, 아, 빼어지는, 어, 빼는, 그, 빼어지는, 그리고 빼는, 어, 숫자에 각각 동일한 숫자를 더해놓고, 어, 뭐 빼거나 더하면 값은 동일합니다. 자, 그러나 이게 이제 곱하기와 나누기가 되면 이제 승제라고 하죠. 승제가 돼버리면, 에, 분자 분모, 에, 이게, 에, 이 여기에 이제 동일한 숫자를 더해줬을 때, 에, 값이 다르게 나옵니다. 값이 다르게 나와요. 그래서 반드시 컵무게를 빼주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번 칠판에 쓰면서 우리 같이 한번 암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암기가 중요한 거니까 암기가 중요한 거죠. 그래서 이제 제가 암기하시는데 좀 도움이 되시라라는 의미에서 이제 비중이란 뭐냐라고 이제 정의를 한번 내려 드렸죠. 정의란 무엇이냐? 아, 비중이란, <laughs> 죄송합니다. 어, 비중이란, 아, 비중이란 무엇인가? 반죽 속에 혼입된 공기의 양, 공기의 양을 숫자로 표현한 것입니다. 숫자로 어떻게 표현했느냐? 어, 물을 우리 흔히 구할 수 있는 물. 실은 이제 물 온도도 나와 있어요. 이십 도의 물이어야 돼요. 근데 우리 막 하는데 하여튼 물 온도 어, 뭐 고려하지 않아도 되고요. 자, 그래서 어, 물, 물을 기준으로 해서 어, 동일한 컵에다가 물무게 재고 동일한 양만큼 물무게 재고 동일한 컵에 반죽량을 동일한 양만큼 재고 난 뒤에 에, 반죽 무게를 물무게로 나누는, 에, 나누는 그런 거죠. 자, 이렇게 뭐 얘기를 드렸습니다. 자, 계산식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무게분의 예, 반죽무게. 자, 이렇게 되는 거죠. 자, 비중은 이렇게 되는 거죠. 비중은, 비중은 물무게분의 반죽무게. 근데 에, 컵무게가 제시되는 경우, 이 요렇게만 제시되면 이제 전자저울인데, 이제 이렇게 이제 그 컵무게 포함 이렇게 이제 나올 수가 있어요. 이건 이제 추저울을 쓴 거예요. 음, 컵무게. 근데 뭐, 예, 컵무게 포함. 꼭 이제 문제 컵무게 뭐 이십 그램, 뭐 이십 그램짜리 컵무게 포함 물무게 얼마, 이십 그램짜리 컵무게 포함 반죽무게 얼마, 그러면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하셔야 된다. 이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음, 다음은요, 어, 패닝 보도록 하겠습니다. 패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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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패닝. 아, <laughs> 여러분 이게, 아, 패닝, <laughs> 패닝, 예. 영어로 pen, pen, I N G 틀렸습니다. 이거 아니고 P A N I N G, panning. 네, 패닝. 그래서 혹시나 이게 제가 오타낸지 않았냐라고 이제 또 질문하는 학생들이 있어요. 전부 다 저는 이제 예, panning이라고 책에다 썼거든요. 근데 아, 요거 그래서 혹시나 오타 아니냐라고 할까봐 한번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제 그 교재에서는 panning이 아니라 panning으로 제가 썼습니다. 아, 찾아봤습니다. 제가 <laughs> 네이버 영어 단어 찾아봤습니다. 아, 여담이고요. 어, 다음에 이제 음, 자, 제시된 미지의 미지, 잘 모르는 펜, 내가 처음 사용하는 펜, 미지의 펜이 제시되어 있어요. 그 펜에다가 제시된 미지의 펜에다가 적정한 반죽량을 담으래요. 자, 자, 이렇게 미지의 팬, 미지의 팬 제시됐습니다. 요게 적정량, 적정량의 반죽을 담으래요. 아, 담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아, 부피, 부피. 이제 팬의 뭐 부피의, 부피의 얼마, 부피를 기준으로 해서 어, 담는 방식이 있고요. 그 다음에 그러니까 어, 패닝량 뭐 칠십 퍼센트, 뭐 육십 퍼센트 이건, 이건 부피예요. 그 다음에 또 다른 방법이 반죽 중량을 산출하는 반죽 중량, 반죽 중량을 산출해서 중량을 붓는 방법, 어, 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 반죽 중량을 산출하는 방법은 자, 어, 어떻게 하는 거냐면, 어, 우선 이제 제시된 팬의 용적을 구해야 돼요. 용적, 용적을 구합니다. 그 용적을 그 내가 만드는 이제 반죽의 비용적, 비용적으로 나눠요. 그럼 이제 시험 문제는 에, 반죽 중량을 구하는 문제가 시험에 나오기도 하고, 용적, 용적을 구하는 시험 문제가 나오기도 하고, 그리고 비용적, 아, 비용적은 구하는 건 아니에요. 원래 이제 이 비용적은 이제 계산식으로 하는 게 실험값입니다. 실험값. 그래서 비용적은 이제 제시되어 있는, 아, 그냥 비용적을 그냥 네 가지 정도 암기하시면 되죠. 파운드 케이크, 레이어 케이크, 스폰지 케이크, 그 다음에 롤 케이크죠. 롤 케이크. 이렇게 이제 네 가지 정도를 암기하시면 되는 거죠. 어, 되는 거예요. 그냥, 아, 비용적은 그렇게 이제 암기하시고, 암기하시고, 어, 그 다음에 나머지를, 나머지는 이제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 아, 틀렸군요. 롤 케이크가 아니라 엔젤 푸드 케이크. 롤 케이크는 이제 비중에서 나왔었고, 비중. 그 다음에 엔젤 푸드 케이크가 비용적 편에서 나왔네요. 그래서 파운드 케이크가 이 점 사, 그 다음에 레이어 케이크가 이 점 구육, 엔젤 푸드 케이크가 사 점 칠공, 그 다음에 스폰지 케이크가 오 점 공팔, 이게 비용적, 아, 비용적이죠, 비용적. 아, 이렇게 구-, 암기하는 문제. 그래서 요걸 이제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그 우선 이제 먼저 용적 구하는 공식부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이렇게 돼 있으면 윗면에 A, B, 그 다음에 A, 에, 죄송합니다. A, B 이렇게 이렇게 되면, 어, 이렇게 그리고 높이 이렇게 되는데, 어, 윗면과 윗면의 가로와 밑면의 가로가 다를 경우가 있겠죠. 그 다음에 세로가 다르다, 다르다고 이제 했을 경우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요? 이분의 A 플러스 A 플러스 대문자 A죠. 곱하기 다시 이분의 어, B 플러스 대문자 B 곱하기 높이, 높이. 원래 높이는 소문자로 쓰죠. 일반적으로 height라고 이제 소문자로 쓰는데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용적을 제시된 용적을 구하는 겁니다. 이게 그 이 사각형이건 아니면 원형이 많이 나왔죠. 원형, 원형펜, 원형펜이 나오면 어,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삼 점 일사 해서 어, 윗면에 에, 면적을 구하고 그 다음에 높이 해주면 나오죠. 그래서 그 두 문제 정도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암기하시면 되겠고요. 자, 비용적은 아까 방금 말씀드렸듯이 그냥 암기입니다. 암기. 예, 암기인데 이 비용적은 실험값이에요. 계속 저, 이, 이제 저는 이제 책에 표현하지는 않았지만 계속 실험값, 실험을 해요. 실험을 한 다음에 평균값을 내요. 평균값을 내서 고지를 한 거예요. 고지를 해준 거야. 실험은 이제 우리 이제 교수님들이 실험을 하신 거고, 이제 그 실험값을 교, 고지를 하셔서 저희는 책에다 이제 그렇게 고지한 내용들을 쓴 거죠. 그래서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파운드 케이크가 이 점 사공, 그 다음에 레이어 케이크가 이 점 구육, 그 다음에 엔젤 푸드 케이크가 사 점 칠공, 스폰지 케이크가 오 점 공팔. 자, 여기서 아, 조금 이제 말씀을 드릴 게 있는데, 자, 파운드 케이크가 이 점 사공이고 레이어 케이크가 이 점 구육입니다. 그러면 이제 파운드 케이크와 레이어 케이크를 봤을 때 유, 어, 이게 파운드 케이크와 레이어 케이크의 팽창이 어느 게 크냐면 레이어 케이크가 더 큽니다. 그러니까 희한한 게 뭐냐면은, 자, 파운드 케이크가 유지와 어, 파운드 케이크를 좀 만들어 보신 뭐 선생님들은 잘 아실 거예요. 파운드 케이크에는 설탕과 유지가 레이어 케이크보다 많이 들어가요. 반대로 레이어 케이크는 설탕과 유지가 적게 들어가는데 물이 많이 들어가요. 그러면 어느 게 더 많이 부푸냐면 파운드 케이크가 공기가 훨씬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많이 부풀어요. 부풀 것 같아요. 비중이 더 낮아요. 레이어 케이크보다 파운드 케이크가 비중이 더 낮아요. 그런데 비용적, 팽창은 레이어 케이크가 더 큰데 그 이유는 다름 아닌 레이어 케이크에 팽창제가 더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예, 단순히 예, 그 비중과 비용적은 다른 말이에요. 아셨죠? 그 비용, 지금 비중이 낮다고 해서, 즉 반죽에 혼입된 공기의 양이 더 많이 들어갔다고 해서 비용적이 더 크지는 않는다. 자, 다음 또 엔젤 푸드 케이크와 스폰지 케이크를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자, 엔젤 푸드 케이크와 스폰지 케이크 반죽 속에 혼입된 공기의 양, 공기의 양은 엔젤 푸드 케이크가 더 많아요. 이 얘기는 뭐, 이 얘기는 뭐냐면 비중이 더 낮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용적에 있어서는 스폰지 케이크가 더 커요. 그 얘기는 뭐냐면 더 많이 부푼다는 거예요. 왜 그러냐? 엔젤 푸드 케이크는 공기가 더 많이 들어가지만 어, 흰자로만 만들어지기 때문에 이 계란의 신장성이 약해요. 이에 반해서 스폰지 케이크는 어, 엔젤 푸드 케이크보다 공기가 적게 들어갔지만, 적게 들어갔지만 아, 이 단백질의 신장성. 왜냐하면 어, 전란, 스폰지 케이크는 기본이 전란을 쓰는 거니까 단백질 사이사이에 노른자가 들어가면서 이 신장성, 신장성이 좋아서 잘 늘어납니다. 그래서 이게 반드시 그 비용적과 비중이 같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예, 아셨죠? 팽창이, 그러니까 비용적은, 비, 비용적은 반죽 일 그램이 열을 가했을 때 차지하는 용적이거든. 즉 팽창한 정도예요. 그런데 예, 그게 반드시 비중과 같이 연동해서 이루어지지는 않는다. 그래서 비중과 비용적은 다르다. 제가 이제 책에 적었는데 한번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자, 어, 계산은, 어, 계산식은 요 정도 하고, 어, 다음 게 조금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영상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